오케이 오케이. 에이 볼게. 오케이 오케이. 야, 올만하다. 여기 올만하다 보성아. 아, 여기 여기 가볼게.
내 책임이야.
나 피리 본다. 나 피리 본다. 빼빼빼빼빼빼빼. 전력 치자. 전력 치자. 없어 없어. 전력 치자. 얘네 없어. 나 피리 본다. 나 피리 본다. <laughs> 아,
아니 얼, 얼마나 보고 싶으셨던 거예요?
이 정도인지 몰랐는데 아, 일단 저 때 좀 긴장하고 있었어요.
<laughs>
왜냐하면은 가끔씩 이제 시야가 제가 걸렸는데 안 본 척하고 갑자기 상대방이 저 노릴까 봐.
네. 어.
그리고 요리 저거 이 던질 때만 해도 아, 진짜 걸렸나? <laughs> 라는 생각을 살짝 했고, 그리고 또 아무래도 좀 중요한 콜이었다 보니까 세게 말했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 빨리 좀 와달라고.